치아 건강 관련 어렵거나 애매한 질문들 백 교수가 답변해드립니다. 질문 한번 볼까요? 치아가 빠지면 수명이 줄어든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음, 구강 건강이 각종 질환과도 직결된다고 하는데 치아는 치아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중년을 넘어가니 구강관리가 더 신경 쓰입니다. 치아와 전신 건강은 어떤 관련이 있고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아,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그렇죠. 구강 건강과 우리 몸 전체, 전신 건강은 정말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실제로 연구 결과가 치아가 하나 빠질 때마다 사망률이 이 퍼센트 상승, 심근경색 위험도 뭐 일 퍼센트 상승, 심부전증과 뇌졸중의 위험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이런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금니가 좀 어린 시절에 빠져버리면은 우리가 근감소증에 시달릴 수도 있다, 이런 결과도 있습니다. 좀 신기하죠? 사실은 우리 몸 상태가 나쁘면 치아가 빨리 빠질 수 있고, 또 치아가 빨리 빠지면 몸 상태가 많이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러한 논쟁이 좀 있을 수 있으나 어쨌거나 구강 상태가 나쁘신 분들이 전체 몸 건강이 나쁜 것과 연관이 긴밀하게 있다라는 것은 팩트이니까요. 구강 건강 관리를 더 많이 신경 쓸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 이러한 일들이 생기는 걸까? 일단 전신 건강 자체는 우리가 치아가 많이 상실돼 버리면 씹는 게, 음, 치아가 많이 상실돼 버리면 소화 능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신의 영양 공급이 좀 부족해질 수가 있겠고요. 구강 내에 세균들이 또 많이 증식하는 경우는 그 세균들이 잇몸의 혈관을 따라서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드물게는 심장 뭐 판막 수술을 받으셨거나 여러 가지 내과적인 문제가 있는 분들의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강 건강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전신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즘에 우리가 관심이 많은 뇌 질환 문제들, 우리가 정말 나중에 뭐 치매나 이런 게 걸릴 거라고 상상하면 정말 끔찍하죠. 그런데 실제로 연구 결과가 치아가 없는 분들이 인지장애를 겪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 우리가 좀 분석을 해봤는데, 우리가 식사를 할 때마다 위아, 위치아와 아래치아가 쾅쾅 부딪힐 때 충격이 가해지잖아요. 그러한 충격들이 뇌에는 아주 유용한 적절한 자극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씹는 것만으로도 뇌가 자극을 받는데, 치아가 많이 상실하셔서 씹는 자극을 뇌가 받지 못하게 된다면은 뇌의 능력도 점점 점점 떨어진다는 것이죠.
어때요? 치아의 중요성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겠죠? 또한 가벼운 일화이긴 한데 우리 치아의 경제적 가치는 어느 정도로 추산할 수 있을까요? 예전에 영국의 한 경매 회사가 비틀즈 존 레논의 어금니를 경매에 올렸다고 합니다. 구십 세가 된 가정부가 그때 동안 보관해왔던 것인데요. 존 레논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치과에서 발치한 것을 가정부에게 기념으로 줬던 것이라고 해요. 근데 이게 글쎄 그 당시 한화 삼천오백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됐습니다. 또 하나는 나폴레옹의 송곳니가 이천만 원 정도에 낙찰되기도 했어요. 그럼 우리 치아의 경제적인 가치를 하나당 대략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 입안에는 스물여덟 개의 치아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총 가치는 칠억에서 팔억 정도로 추산할 수 있겠죠. 이공팔공 운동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우리 치아 이름 중에도 이공팔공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십 개의 치아를 팔십 세까지 유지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 있어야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해지는 것이잖아요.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이 식욕에 대한 이야기죠. 구강 건강은 바로 영양 섭취와 관련이 있는데 음식을 잘 씹고 먹을 수 있어야 각종 전신질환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치아가 상실되지 않고 이쁘게 잘 있어야 자연스러운 미소를 갖게 하고 또한 사회생활과도 직결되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답니다. 치아 관리는 단순히 불편함을 해결하는 문제가 아닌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 생활에 큰 영향을 끼치며 치아 자체만으로도 금전적 가치로 환산하기 힘들 만큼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가끔 병원에서 환자분들 만나면 아유 뭐 이거 빠지면 임플란트 하면 되죠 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절대 아닙니다. 임플란트가 아무리 좋아도 또 뭐 저희 병원에서 임플란트 하시면 아주 편안하게 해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치만 못하거든요. 자연치의 소중함을 꼭 기억하시고 소중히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치아 건강관리의 핵심은 관심인데요. 이거 아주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현인데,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관심을 가져주고 자라면서 성인이 됐을 때에는 본인이 관심을 갖고 또 노인이 되어서는 자녀의 관심이 정말 정말 필요하답니다. 누누이 강조했듯 정기검진을 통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치아 건강 관련 궁금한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